여러분 안녕하세요. 매일매일 주식을 분석하고 연구하는 주식연구원 김선재입니다. 자, 우리 유니슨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사월 사일 이 금요일 대응방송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목요일의 움직임을 살펴보셔야 되겠죠. 자, 우선은 우리 유니슨 주주님들 오늘 종가 마감 자체는 구백사십이 원에 영 점 일일 퍼센트 상승을 했어요. 하지만 지금 삼 거래일 동안 엄청나게 이 슈팅이 나왔고 우선 축하드린다. 제가 여러분들 분명히 이 타점에 대해서 공유를 드렸던 이유가 있죠. 지금 여기 구간에서 상한가를 기록했던 구간 총 이틀에 걸쳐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타점을 안내드렸던 이유도 바로 그런 부분이고, 우리 유니슨에 대한 정보가 들어와 있고 이 자료 투자 보고서를 바탕으로 항상 이렇게 호재를 바탕으로 올라가고 미리 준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라고 말씀드렸던 이유가 바로 그런 부분이고, 자, 그러면 우리가 또 앞으로 수익을 어디서 만들어 가야 되는지 면밀하게 오늘 중요 정보 많이 남아왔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끝까지 여러분들 집중력 있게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영상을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일 아침 일괄 발송을 해드리고 있죠. 단기급등 추천조 이 장전 여덟 시에 확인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월 일일 날 화요일이었죠. 여러분들 오후 네 시 십오 분에 제 영상을 보시고 제가 이렇게 매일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셨습니다. 꾸준하게 매일매일 안내드리는 추천급등주 사월 이일 수요일 정확하게 여러분들 오전 여덟 시에 확인됐죠. 종목명 매수 매도 타점까지 오리엔트 전공 매수 타점 만 사천이백오십 원, 매도 타점 만 오천칠백오십 원에 이십 퍼센트 수익 구간에서 부분 익절 이 차 매도 타이밍 제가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차트를 확인해 보시게 되면 오리엔트 전공 정확하게 제가 이렇게 확인을 시켜드리죠. 지금 구간에서 사월 이일 날 지금 현재 여러분들 이십일 점 오팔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고 윗꼬리를 달고 내려왔던 부분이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항상 이십 퍼센트에서 수익을 만들어 드렸죠. 지금 부분 익절을 하시고 일 차 매도하시고 추가 이 차 부분까지, 이게 여러분들 이 정치 테마주 관련해 가지고 추천 이유에 대해서 탄핵 관련 상승 모멘텀 정확하게 여러분들 수익 만들 수 있는 방법은 꾸준하게 연결이 돼 있고, 화면에 보시게 되면 제 개인 번호 잠시 남겨놔 드렸습니다. 공일공 칠육칠일 일육오일 번 문자 메일 두 글자 남겨주신 우리 주주님들에게 한 분도 빠짐없이 장전 여덟 시에 일괄 발송이 되면서 이미 받고 계시는 주주님들은 굳이 받으실 필요가 없고, 아직 수익을 좀 많이 못 만들고 계시는 우리 주주님들 계시면 꼭 한 번씩 체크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상황, 비중, 평단이 맞을 때 편하게 매일매일 받아가시면서 매수의 버튼, 매도의 버튼은 직접 선택 결정하시는 거 알고 계시죠? 이미 많으신 우리 주주님들이 함께 하시고 계시기 때문에 안 받아보실 이유가 없고, 많이 받아가시면서 제 영상에 이 구독과 좋아요 정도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백 퍼센트 무료 정보 제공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항상 수익이 나는 종목은 꾸준하게 연결이 돼 있다는 걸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거래량은 항상 체크를 해보셔야 되겠죠. 지금 십이 퍼센트, 여기가 제가 말씀드렸던 총 십구 퍼센트의 움직임을 보여줬고, 풍력발전에서 호재 투자 보고서가 들어와 있기 때문에 거기가 밑바탕이 된다라는 거예요. 뉴스에 나오는 자료는 이미 반영이 돼서 세력들, 기관들, 발빠른 개인 투자자분들은 움직일 수밖에 없고, 오늘 영 점 일팔 퍼센트 거래량 이백사십오만 주가 나왔는데 실제로 위아래 꼬리를 많이 달고 나왔어요. 그만큼 변동성이 심했다라는 얘기고, 자, 여기를 보시게 되면, 자, 그리고 여기 매물대 형성 라인이 많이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소화 구간 대신에 여기를 이탈하지 않았다라는 게 굉장히 강력한 긍정의 모멘텀이에요. 지금 여기를 보시게 되면 실제로 이 이제 밥그릇 패턴이 이렇게 나오는 거죠. 여기까지가 정확하게 매물대 형성 라인 제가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윗꼬리를 달고 내려올 수밖에 없고, 다음 라인은 여기 전고점 라인입니다. 여러분들 준비 잘 하시면 되고요. 실제로 어떻습니까? 유니슨은 큰 자금들의 이탈이 하지 않고 있어요. 들어와서 관망하고 매도를 하지 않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 얘기가 무슨 얘기입니까? 더 올라간다는 얘기예요. 지금도 늦지 않았고 여러분들 요 정보를 바탕으로 준비를 해보셔야 되겠죠. 제가 항상 안내드리는 이유, 전략 리포트를 보내드리는데 어떤 투자 보고서가 들어와 있기 때문에 거기에 요거는 국내 증권사에서 제가 이제 증권맨 출신이다 보니까 내용을 수집을 하고 나오는 자료를 바탕으로 영업이익, 거기에 또 뭐가 있습니까? 호재, 투자금액, 날짜 기반이 되어 있고, 실제로 지금 백이십억 규모의 이 풍력발전 플러스 이 또 러브콜이 들어와 있죠. 요건 해외에서 나온 자료입니다. 우리 유니슨을 바라보는 해외에서 나온 자료. 제가 요거는 번역을 했는데 내용이 좀 복잡해요. 그래서 우리 주주님들 좀 일목요연하게 보시기 편하게 요 핵심 정보란에 한 페이지로 담아놨습니다. 거기가 바로 우리가 주식을 함에 있어서 여러 개 할 필요가 뭐가 있겠습니까? 기준자리, 목표 가격, 매수 매도 타점 준비하고 어떤 이 호재에 대한 부분을 미리 선점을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거기에 외인이 왜 들어오고 있는지, 기준자리는 여러분들 목표 가격하고 또 다릅니다. 손실을 줄여나가는 방법과 수익을 극대화시키는 방법, 십 퍼센트의 마이너스를 줄이고 십 퍼센트의 플러스를 만들면 이게 바로 결국은 계좌의 플러스는 이십 퍼센트가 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요런 부분을 절대 우리 주주님들께서도 놓치시면 안 되고, 자산운용사 출신 십이 년차 땡땡 증권맨 트레이더는 어떻게 준비를 하는지 뭐라고 써있죠 여러분들? 무료 정보라고 드리고 있죠. 딱 두 페이지로 드릴 거예요. 왜냐면 요 전략 리포트 한 페이지하고 핵심 왜 올라가는지에 대한 포인트까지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면서 화면에 제 개인 번호 잠시 남겨놔 드리겠습니다. 공일공 칠육칠일 일육오일 번 우리 종목명 유니슨이죠. 이렇게 유니 딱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한 번도 놓치지 않고 성심성의껏 준비한 자료 발송해드리고, 왜 무료로 드리냐? 저는 여러분들 요러한 구간에서 나와 있는 이제 주식 전문 유튜버로서 여러분들에게 정보 전달 그리고 선행매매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영상에 담아낼 수는 없어요. 그런 부분은 다 불법입니다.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우리 유니슨 주주님들 많이 받아가시고 구독과 좋아요, 주식 전문 유튜버로서 꾸준하게 활동할 수 있도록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자리 다시금 올라가는 자리에서 제가 여러분들 정확하게 십칠 퍼센트의 타점 안내드리고 수익을 드렸잖아요. 문자 메시지로 일목요연하게 정리해서 여러분들 지금 일 차 구간이 끝났고 오 차까지 올라갈 거예요. 거기에 대한 호재를 바탕으로 핵심 포인트 미리 선점하고 준비만 하신다면 수익 만드시는 거 어렵지 않다 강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잠시 멈추시고 우리 유니슨 꼭 보내주시길 바라면서 여러분들을 위한 자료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일별 주가를 살펴보시게 되면 결국은 담는 건 누굽니까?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 유니슨 메인이 프로그램으로 꾸준하게 담을 수밖에 없어요. 지금 보유 비중도 굉장히 늘어나고 있죠. 이게 바로 우리가 항상 체크해야 될 호재를 바탕으로 한 핵심 정보의 수급이라는 거예요. 절대 놓치시면 안 되고, 이제 또 물량이 들어갔기 때문에 변동성이 심한 구간이 나올 겁니다. 이미 빌드업을 하는 과정이 형성됐고 파동들이 일어나고 있잖아요. 삼십 분 봉인데도. 자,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이 이렇게 짧게 짧게 또 윗구간에서 들어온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들어오면은 또 여기서 물량을 또 빼고, 이게 기관 세력들 절대 놓치시면 안 되고, 다 이탈했다 싶을 때 다시금 올라가잖아요. 이게 바로 포인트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실시간 소통방에서도 우리 주주님들하고 꾸준하게 소통을 하고 있죠. 칠백 분이 넘게 유니슨 주주님들 지금 영상을 촬영하는 이 시간에도 이렇게 입장 요청을 주시고 계세요. 지금 빠르게 입장하시는 방법 안내 드릴 텐데, 화면을 보시게 되면 제 영상 내용분이죠. 안녕하세요, 주식연구소입니다. 인사말 옆에 더보기란을 클릭하시게 되면 무료 소통방 주소 링크까지 이렇게 남겨놔 드렸으니까 입장하셔서 성공투자 수익 실현에 많은 밑거름 도움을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핵심 포인트 놓치지 않으시면 여러분들 그 누구하고 다르게 김선재와 함께하는 우리 주주님들 이미 받고 계시잖아요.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수익 만들어 가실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더 좋은 정보로 매일매일 찾아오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자, 여러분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주식연구원 김선재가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주주님들에게 특별 선물 하나를 드릴 거고요. 자, 어떤 부분이냐면 주식 비법 바이블입니다. 지은이 김선재고 이 스티브 이 공동 제작을 해서 만들었고요. 한 권으로 여러분들 십억 부자를 만드실 수 있는 이 이천이십오 년 최신 버전 이 백만 부 판매가 돌파가 됐고, 실제로 이 실전에서 사용하는 이 트레이더들과 같이, 자, 그리고 이 자산운용사 출신들이 모여서 만든 이 주식 비법 바이블에 대해서, 자, 위험은 자신이 무엇을 하는지 모른 데서 온다라는 이 주식의 기본을 여러분들께서도 꼭 체크하셔야 되고요. 정말 이 시중에 나와 있는 자료가 아닌 실전 매매법으로 여러분들 여러 가지 보시기 편하게, 정말 이해하시기 편하게 이 주식 비법 바이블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이 무료로 증정해드리고 있으니까 한 번도 놓치지 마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하셨기 때문에 이런 좋은 기회의 찬스를 꼭 찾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옆에 보시면 이렇게 스크롤 내용들이 꾸준하게 나와 있고요. 책으로 보시는 게 아니고 핸드폰 클릭 한 번에 이 전자책으로 발송이 되는 거니까 여러분들 시간 되실 때 편하게 내가 앞으로 주식을 꾸준하게 하심에 있어서 정말 유익한 정보니까 절대 놓치지 않으시고 여러분들 성공 투자 수익 실현하시는데 밑거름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상단에 제 개인 번호 남겨놔드렸죠. 공일공 칠육칠일 번에 일육오일 번입니다. 이렇게 전자책이라고 딱 세 글자 남겨주신 우리 주주님들 감사 선물로 제가 백 퍼센트 무료 정보 제공으로 여러분들에게 발송해드리고 있으니까 절대 놓치지 마시고 수익 만드시는데 유익한 정보, 성공투자 수익 실현에 밑거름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놓치지 않고 꼭 받아가시길 바랄게요.